마카롱 없어요? 안녕히 계세요. 얼그레이 마카롱이랑 이거 마스카포네랑 네. 어, 수박 크랜베리랑 그 옆에 거랑
내 건 없나? 내려라.
소소하게 샀네.
15,000원이던데.
15,000원?
어.
개비싸. 몇 갠데?
아, 한 개, 다섯 개인데, 한 개 3,500원, 3,000원 막 이렇다, 이거.
아, 거기 너무 비싸지 않나?
맞지?
아니, 맛도 그렇게 맛있지 않아.
지니지니파?
아니, 맛있긴 해.
아니야, 아니야.
지니지니파?
우리 그때 양산에서 먹은 게 더 맛있었잖아.
그치. 그래, 거기 그냥 그렇다.
쥐불 같아.
민정이한테 편지 쓸래?
편지 썼나니?
아니야, 안 썼다.
쓰게?
니 쓰라고.
니는?
나 써야지. 니 먼저 쓰라고 지금.
왜 내부터 쓰는데?
왜냐면은 얘한테 민정이 답 없는데 공부한들어 답이 없는 걸까?
떡매. 공부하면 답 없지. 저
그냥 독서실 도착해서 전화해볼까?
전화해서 편지 쓰자. 전화하고 나서 편지 쓰자.
아니지, 편지 쓰고 전화해야지. 바로 올라가야지. 바로 내려올 텐데.
어, 아니 부산에 없으면 어쩌냐고. <laughs>
아니 설마. 아니 부산에서 시험 치는데 부산에 없으면 어떡해.
잠시 바람 쐬러 서울 갔을 수도 있지. 오늘 일요일이다 이가.
내일 모레 시험인데 무슨 바람이야.
그럴 수 있지.
그럴 수 없다.
저
정신.
오빠 서울에 있는 거 아니야?
맞아, 오빠는 서울에 있지.
그러니까 마지막 힘내러.
아니지.
친오빠?
어.
응. 응.
그 정도로 사이가 좋아?
응.
응, 사이 진짜 좋아.
어,
우리랑 다르다. 그러니까 우리 남매들이랑 다르다.
어, 어. 사이.
아니 유승찬 온다는 거야.
어.
그래가지고 아, 온 김에 얼굴 좀 봐야겠다 했거든.
응.
근데 내 내일 밤 8시 비행기거든.
어.
걔 밤 7시 50분에 김해 도착한대. <laughs> 진짜 1도 타이밍 안 맞아.
걔도 경기도 있는 거야, 얘가?
아, 맞다.
저번에 한번 만났더만, 서울에서.
어, 어,
맛있는 거 사주고 막 하더만, 누나 노릇 하더만.
어.
아니 너무나 애기같이 생겼어.
절로 가서 우리 전에서 나오는 게.
어쨌든 우리는 우리의 목표는 미피다.
미피?
어, 미피 건물 독서실이래.
아, 독서실이가.
응.
도서관인 줄 알았다.
독서실.
도서관 일요일 안 하는 데 많잖아.
도서관 일요일 안 해?
안 할 때도 있었는데.
알고 보면 집인가 아이가.
집 바로 뒤라며 어차피.
이거 집인데.
그래, 바로 뒤니까.
이거 무슨 아파트지? 니 민정이 집 가봤나?
아니.
나 한 번 가봤는데.
자랑이가?
집
아니
<laughs> 자랑하는 거.
좋겠는데.
같이 갔나 싶어서 물어본 거지. <laughs> 혼자 갔나? 몰라. 혼자 갔나? 둘이 갔나? 그걸 갔는데 쟤네 집 TV가 없어.
아, 맞다. TV 없는 건 아니네.
그래갖고 내가 야 너네 집에 왜 TV가 없어? 그러니까 TV 보는 사람이 없대.
어, 아무도 안 본다고.
그래서 내가 헉, 그럼 니는 TV 뭘로 봐? 이러니까 폰으로 본대.
TV. 어, 폰.
그래서 내가 어떻게 TV를 안 볼 수 있지? 너무 옛날 옛날 기억이라서 한 9년 전.
어, 그래도 기억 남아있긴 하네.
그러니까 간 건 기억나. TV 없는 게 너무 충격적이야. 204동?
아, 대림 쌍용.
대쌍.
어.
이 편한 세상.
어.
왜 이렇게
저 아파트인가? 하여튼 오른편이었던 것 같거든. 알고 보면 왼편인 거 아니야?
야, 먼저 니부터 민정이랑 얘기하고 있다가 내가 갑자기 나타나는 거 어때?
좋은 생각인데?
어때?
어.
나는 부산에 있는지도 모를 거 아니야.
얘기 안 했노?
우는 거 아니가?
민정이 근데 안 올 것 같다. 편지 너무 오랜만에 써.
더 대기 타고 있을게.
어. 나 간다. 어, 진짜 울어.
어, 야, 나도 슬퍼.
어떡해.
민정아.
자꾸 구석으로 가야 돼. 일로 온나. 어떡해.
관중이라서.
야, 니 언제 내려온 거야?
네. 그치.
일 관둔 거 아니지?
맞아. 아직은.
아직은.
네 시험 언젠데?
아, 뭔데? 야무지게 먹고.
파김치 먹었다고 걱정하던데.
잘했다. 그러니까 아, 진짜? 양치를 혼자 했다가 얘 지금 온 거지? 막 먹기 전에 오든가.
욕한 거 아니지?
아, 그건 아니에요.
올라가라, 춥다.
이건 받고 가기 너무 미안한데.
왜?
내가 안 괜찮은데.
시험 치고 맛있는 거 사주면 되지.
성공해서 다 팔아.
어, 성공해서. 우리 중에 제일 출세하네, 아니가.
우리 이제 뭐, 어, 우리 이제 백수 될 애들이라서 먹여 살려라.
어, 우린 나부랭이고 출세해서 먹여 살려줘.
왜 그래? <laughs> 이렇게 들여보내는 거야?
춥다. 감기 걸린다.
그래, 춥다. 아니, 얇게 입고 왔네.
어, 집에, 아니, 오늘 추운지 몰랐지.
안 나왔구나, 한 번도.
어, <laughs> 당연하지.
날씨란 알겠나? 꽃핀 건 맞지?
수면,
꼭 보이지?
당연하지. 수면 바지 입고 있다가, 아, 이건 좀 아닌가 하고 바지라도 갈아입자 이러고.
아, 진짜? 대박 보지 마.
아, 이렇게. 바로 가기 미안하다.
아니야. 빨리 올라가.
괜찮아.
아니 괜히 감기 걸렸다가 고생하지 말고.
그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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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우면 뭐 무슨 수로.
안녕.
안녕.
시험 다 끝나고 6월 달에.
응.
그때 우리 다시 듣는. 아,
네가 들어가야지.
아니, 내가 들어간 거 금방이니까. 너희 가는 거 보고 가지.
동시에 들어가자.
빨리 가라. 빨리 가라.
알겠다. 감기 걸리지 말고 빨리 들어가.
너희 가는 거 보고 갈게. 고마워, 얘들아.
6월에 봐.
굉장히.
<laughs> 말도 없이.
그래서 봐.
잘 가.
안녕.